<laughs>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22년 2개월에서 정태성 외 역할을 맡고 있는 뮤지컬 배우 박상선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저희 공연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 주셨는데요. 방금 보신 공연은 이재환, 강혜인, 이현재 배우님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방금 이 마지막 공연을 마친 우리 세 배우분의 마지막 인사와 소감 짧게나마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차례대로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현재 배우님부터.
네, 감사드립니다. 다테마스 가이세이 역을 연기했던 이현재입니다. 제가 항상 이런 자리만 되면 긴장이 많이 되고 떨려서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laughs> 극장에 오는 매 순간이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되게 진부한 말인데요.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굉장히 재밌는 일이 있어서 분장실이 떠나가라 깔깔깔 웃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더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창룡이 형도 현재야 너는 돈 내고 공연하라 라고 할 정도로 여기 와서 너무 재밌고 행복한 순간들만 기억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 연습을 할 때 연출님께서 나는 배우들이 극장에 오는 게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대로 된 것 같아서 너무 박지혜 연출님께 굉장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이 작품을 써주시고 음악을 만들어주신 다미로 감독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그리고 우리 뮤지컬을 구성해주시고 안무를 만들어주신 최현원 안무 감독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공연을 하고 나면 가끔씩 종종 편지를 받곤 하는데요. 그럴 때 그 편지 안에 뭐 학업이나 취업, 뭐 개인적인 일들 때문에 고민이 많고 힘들다라는 얘기를 써주시곤 하는데 이 뮤지컬 덕분에 위안을 받고 힐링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거를 볼 때마다 너무 감격스럽고 오히려 제가 위안을 받고 이 뮤지컬을 계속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서 저희 뮤지컬을 사랑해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마지막으로요. <laughs> 제 생각엔 박열 그리고 박문자, 후세 변호사님, 다테마스, 불령사 모두 이 뮤지컬 안에서 나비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왜 나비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뮤지컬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도 모두 번데기가 되고 딱딱해지고 그 껍질을 깨고 나비가 되기를 간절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 극장에 계신 모든 분들 고생했어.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했어.
네, 바로 이어서 우리
가네코 후미코 역할 박문자 역을 맡았던 강혜인이라고 합니다. 현재 배우님, 현재 오빠가 <laughs> 너무 말을 잘해주셔가지고 일단 막공이 다가왔어요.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 극장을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창작 초연인 터라 다들 많이 으쌰으쌰 하면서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 같이 함께 노력해주신 동료분들과 그리고 창작자 한 분 한 분 창작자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공연을 올리고도 항상 상주해주시는 상주 스태프분들 그리고 연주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작사분들도 너무 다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 <laughs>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 화이팅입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뮤지컬 22년 2개월에서 박열 역을 맡은 이재환이라고 합니다. 네, 정말 현재 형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모두가 정말 힘있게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다고 항상 생각을 하고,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 연출님, 음악감독님, 배우분들, 우리 제작사 배우들, 정말 관객분들 모두, 그리고 연주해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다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었는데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제가 이번에 이제 한번 아파 보니까 너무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괜찮아졌는데 정말 앞으로도 민폐 끼치지 않고 또 그 작품에 정말 열의를 가해서 그 캐릭터, 그 인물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진중한 배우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때론 운명은 원하지 않을 때 달려오는 법이니까 제가 또 무대로 보답하고 또 넘버, 노래, 연기, 춤 모든 부분들로 다 보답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동안 고생해주신 우리 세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무대 뒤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작품을 함께 만들어주시고 또 빛내주신 우리 수많은 BC카드와 또 NHN 임직원분들, 초이진 헤어, 제작사 아테오도와 티켓 홍보 마케팅팀, 더 웨이브 직원분들, 이하 22년 2개월을 위해 애써주신 모든 창작진분들과 스태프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자,
여기 BC카드 쓰세요?
BC카드 이제 곧 쓸 예정입니다.
만들 거죠?
아직 신용이 좀 불량해가지고, <laughs> 예, 신용이 불량해가지고, 예, 곧 만들려고요.
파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는 사전에 안내드렸던 추첨 이벤트입니다. 네, 반응이 굉장히 뜨거운데요. 배우분들께서는 바로 이 응모함에 적혀있는 용지를 하나씩 뽑아주신 다음에 좌석에 친필 사인이 적혀있는 캐스팅보드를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현재 배우님 먼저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둔두둔
네, 좌석 번호만 말씀해 주시면
네.
두두 두두
되겠습니다. 과연?
자, 테테마스 가이세이의 캐스팅보드 1층
오
다 1층 아닌가요?
<laughs> G열
헐.
9번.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내적으로는 굉장히 환호하고 계실 거예요. 네, 당첨되신 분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어서 우리 혜인 배우님도 하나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섞어서
과연?
1층.
2열 1번.
네, 2열 1번 분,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망의 우리 이재환 배우님의 추첨 순서입니다.
네. Let's go. 차란.
과연? 셔터 소리가 빨라지고 있어요.
나 진짜 다 섞었어. 1층이겠죠? I열
I열?
16번.
네, I열 16번 관객분 축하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첨되신 세 분께서는 나가실 때 MD 부스에서 티켓이 아니죠. 예, 캐스팅보드 수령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준비되었던 무대 마지막 1회 공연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끝까지 저희 작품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